내게 찬양 넘치네 성령 나타내셨네. 나의 죄 씻고 교화에서 떠났네 성령 나타내셨네. 나의 맘에 나타나 성령 나를 해방해 죄를 벗게 하셨네. 내게 찬양 넘치네 성령 나타내셨네. 두려워하였으니 오늘 내게 확신 넘치네. 지금 내 영에 그의 충만하다 성령 나타내셨네. 나의 맘에 나타나 성령 나를 해방해 죄를 벗게 하셨네. 내게 찬양 넘치네 성령 나타내셨네. 죄에서 해방되기 원하고 진심으로 기도했었네. 오늘 주께서 나의 기도 응답 성령 나타내셨네. 나의 맘에 나타나 성령 나를 해방해 죄를 벗게 하셨네. 내게 찬양 넘치네 성령 나타내셨네.
주님과 함께 자유 누리며.
회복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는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에 달려있다.
아멘.
아, 이건 형제님들만.
아멘.
회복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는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에 달려있다.
아멘.
회복이 회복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는 그들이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에 달려있다. 이를 형제님으로 바꾸라고. 회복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는 형제님들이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에 달려있다.
아멘.
형제들이 사실 세 사람 안에는 형제도 없고 자매도 없습니다. Only Christ.
아멘.
오직 그리스도만 존재하실 뿐입니다.
아멘.
이 새 사람의 창조와 산출에 대해서는 이 한 몸과 한 새 사람이라는 이러한 이상을 봐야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우린 주의 군사들 주의 이름 가슴에 견고히 새기고 주의 군대들 성령 충만한 군대들 의심 모두 버리고 주님의 상 달려가.
아멘.
한마음 한뜻 견고한 진영 견고한 진영 견고한 진영 우리의 기세 높이 올려라 높이 올려라 높이 올려라.
네.
아멘.
우리 주의 사랑 우리 주의
아멘.
나는 사실 지체들이 우려된 면이 많아, 많은 과거가 있었어요. 성경을 버리고 다니다니. 교파는 읽진 않아도 성경을 들고 다니는데, 그리고 우리 지체들 들고 안 다니는 지체 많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이게 염려됐어요.
네.
중심이 성경인데 왜 성경을 이 버리는 일이 발생했구나. 해가 갈수록 더욱 그렇고 메시지는 들고 다니는데 성경은 버리고 다니고, 이게 나는 여기에 상당히 우려가 됐어요. 그런데 그것이 염려가 없어졌습니다.
아멘.
지체들이 성경을 너무 많이 읽고, 특히 그림 봤는데 김정한 형제님 노년에 <laughs> 읽고 앉았는 그림도 왔어요. 아, 공급됐어요.
아멘.
항상 들고 이 문제 안 되면 들고 또 그 다음 날 지금 들고 온대. 들고 다니지만 읽지는 않는다 이거다. 그래 이걸 지체들이 읽는 걸 보고 난 너무 기뻤어요. 속에서부터. 할렐루야!
아멘.
지체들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멘.
정말 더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너무 기쁘고 보고 싶고 그립고 그랬습니다. 아멘.
아이고 참말로 세, 새 사람을 입기 때문입니다. 이 새 사람은 자기를 창조하신 분의 형상을 따라 온전, 온전한 지식에 이르도록 세워지고 있습니다. 거기는 거기에는 헬라인과 유대인이나 무헬라 무헬자와 무헬라자와 아이 아이 발음이 무헬라자와 무헬라자나 야만인이나 스쿠인이나 노예나 자유인이 없습니다.
할례자와 할례자와
오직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이며 모든 것 안에 계십니다.
아멘.
이거를 이제 읽어보려 하니까 이거 좀 뭐야 어, 순서를 이거 해가지고 <laughs> 내가 그거 하려고 할게지. 어, 저도 요즘 일하러 다니는데요. 다섯 시까지 일하는데 아니 카톡이 볼 시간이 뭐라노 다 성경을 막 빨리빨리 읽으니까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책 기록은 다리가 많이 나가서 진도가 많이 나가는데 이거 보이겠지 막 아다구리 안에 막아야 이런데 아마 다리는 반통 더 나가버리고 그러니까 빨리빨리 못 읽었어요 저는. 그러니까 만화로 창세기 되는 거는 어디 갔노?
요, 요 책은 저 짧게 조금 뭐 연도도 나오고 이래가지고 이거는 완독을 했는데요. 마태복음 저 해가지고 아직 거기에서 신약에서는 아직 끝까지 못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해야지 하면서도 못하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 일하면서 이거를 이제 카톡을 이제 들고 가니 들고 가가지고 이제 시간 나 요래 보다가 일을 좀 지연될 때도 있고 이랬는데 요거를 아까 이제 무해일 날잖아. 그거를 이제 힘들고 이러면 뭐 주 예수님 주 예수님 하고 그거를 이제 새기면서 그러니까 이제 단어를 애 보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